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우주에 투자가 맞겠죠? 어디에? 한 놈, 여섯 놈에 투자를 하면 맞습니다. 원조 한 놈은 한화 에어로죠. 한화 에어로는 이미 하늘나라 주식이 됐고요. 넘버 첫 번째 한 놈은 다시 10만원까지 도전할 수 있으니까 지금 5만원 아래는 매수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한국 주식은 지금 하락 중입니다. 답답한 박스권에 갇혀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주주 양도세 때문에 시장이 반응이 좋지 않은 것 같은데 내 주식만 잘 되면 됩니다. 나홀로 상승 중인 넘버 6번 여섯 놈이 강력하진 않지만 하락장에 꿈틀꿈틀 상승하려고 합니다. 11월 대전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인데 내 종목만 상승한다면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시장이 하락하던지 말던지 내 주식에만 초집중하시면 됩니다. 한국 주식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면 걱정도 되고 불안도 있고요. 기분이 별로 안 좋죠. 주식은 내 종목만 상승하면 됩니다. 특히나 우주에 우리는 투자했지 않습니까? 나홀로 상승 중인 쎄트렉아이를 응원차 오늘 방송을 합니다. 한국 주식이 전체적으로 시장이 하락을 해도 내 종목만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쎄트렉아이 51,800원, 52,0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요. 2%대 상승을 합니다. 근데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박스권에 갇혀서 하락을 합니다. 45포인트 하락을 하는데 처지는 분위기예요. 분위기 정말 안 좋습니다. 내 종목은 상승하고 전체적인 시장은 하락을 하면 왠지 불안하고 걱정이 옵니다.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내 종목만 집중하면 돼요. 쎄트렉아이 왜 샀습니까? 우주에 투자를 먼저 했고 누리호 4차 발사를 미리 이벤트 투자를 미리 한 거 아닙니까? 5만원 이상부터는 추격 매수 발동이 걸렸죠. 상승만 하면 되는데 대한민국 시장이 별로 분위기가 안 좋아요. 근데 제 경험으로는 전혀 상관이 없다. 내 종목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쎄트렉아이는 한화 거죠? 한화가 36% 갖고 있고 박성동이 8.98을 갖고 있습니다. 쎄트렉아이 구조를 보면 한화가 있고 한화 에어로가 있고 쎄트렉아이 한화시스템 있죠? 돈세영이 이 종목 다 갖고 있죠? 물론 한화 에어로는 돈세영이 안타깝게 8만원에 매도하고 나왔고 한화시스템은 많이 갖고 있죠. 5만원 내려가면 저는 추가 매수 할 계획이에요. 변함없이 계획대로 진행할 생각이고 쎄트렉아이는 11월 대전의 주인공이죠. 자회사 두 곳이 있는데 이 자회사 두 곳이 올해부터 흑자로 돌아설 거라고 예상합니다. 새끼회사 두 회사가 효자 종목이 될 가능성이 높죠. 연간 실적을 보면 올해 2천억, 영업이익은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고 당기순이익도 그렇고요. 영업이익률은 6%대 나옵니다. 부채 비율은 99%, 유보율은 4200이니까 현금이 꽤 있고요. 배당금은 190원 줍니다. 배당금 잘 주는 거예요. 미래 실적을 보니까 올해 17%대 매출 성장하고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서죠. 26년은 21% 성장을 하고 200억을 돌파하고요. 27년 43% 성장을 하고 487억, 영업이익이 대폭 늘어나죠. 가봐야 알겠지만 대략은 맞습니다. 매출액이 성장하는 게 맞고 영업이익이 올해 흑자 전환하고 점점 좋아진다. 그럼 주식은 우상향이 맞겠죠? 우상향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가치평가를 하면 돈세영은 10만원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를 보면 독보적인 저궤도 위성 제조 기술이 있고 위성 서비스 자회사 두 곳이 있는데 성장하고 있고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요. 저궤도 위성은 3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해야 돼요. 돈이 된다는 얘기고 위성을 자체 위성을 띄우는데 위성 서비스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쎄트렉아이는 이제 성장도 지속적으로 하고 돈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입니다. 5만원짜리가 10만원까지 상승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주 섹터는 아직까지 나라가 도와줘야 돼요. 미국도 그래요. 미국은 나사가 도와주고 있고 대한민국은 나사와 비슷한 우주항공청 있죠? 우주항공청 예산이 1조 1131억으로 편성됐다고 합니다. 25년에 비해 15% 증가가 된 거예요. 우주항공청에서 일을 받아 일하는 회사들은 성장을 하겠죠. 우주 수송 역량 강화 신기술 확보가 중요하고 위성 기반 통신사업 투자한다고 하고요. 6대 분야 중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누리호 4차가 중요한데 11월 중순에 발사할 것 같고 누리호 5차는 내년 상반기 6월 전에 발사를 하는 거예요. 지금은 바로 4차, 5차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 투자는 매도하면 안 된다 생각해요. 최소한 11월 초까지는 가지고 가는 게 맞다는 결론이고 누리호 5차 때는 쎄트렉아이 위성이 실리니까 더 많이 가겠죠. 4차, 5차, 6차 발사 계획이 있습니다. 누리호 4차는 11월 중순, 그러니까 11월 15일 정도 발사를 할 것 같고 누리호 5차는 상반기 한다고 하고요. 누리호 6차는 27년 상반기 아니면 하반기 하겠죠. 누리호 5차부터 초소형 위성이 5대가 실리는데 쎄트렉아이 위성이 실린다고 합니다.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죠. 누리호 6차에도 쎄트렉아이 초소형 위성이 실린다고 합니다. 이벤트 투자의 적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돈세영은 쎄트렉아이 5만원 아래까지 매집을 하자 했는데 지금 현재가 51,800원 어느 정도 상승을 했죠. 저희가 이거 조금 먹으려고 들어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11월 초까지는 시장이 좋아질 수 있으니까 오늘 시장이 하락한다고 쫄지 마시고 내 주식만 상승하면 됩니다. 걱정 마시고 11월 초에 상승을 보고 매도 계획을 잡겠습니다. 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에 좀 세게 가다가 시장이 전체로 안 좋아지니까 좀 빠진 거예요. 장중에는 4% 이상 상승도 했었어요. 그러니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데 한국 주식 분위기가 전체가 안 좋죠? 쎄트렉아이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주간을 보겠습니다. 주간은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입니다. 이 정도 속도면 이렇게 상승 추세에 따라 상승할 분위기죠. 자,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 보면 바닥을 기고 있다가 20년 하반기 때 21년 초에 엄청난 속도로 갔죠. 이 이유가 한화에 인수가 되면서 이렇게 많이 갔고요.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다시 이렇게 하락했죠. 진바닥을 내리면 이렇게 우상향 가고 있는데 한화에 인수된 게 맞고 한화의 시너지 효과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단순하게 전고점 83,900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충분한 거예요. 실적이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83,900원 최고점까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미래가 밝기 때문에 10만원까지 바람이 불면 10만원까지 강하게 상승할 수 있고, 누리호 4차가 11월 중순에 발사를 하는데 발사 전 이벤트 효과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을 예상합니다. 우리는 미리 투자를 했고요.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 5만원 아래 매수만 했기 때문에 지금 다 이익이 났죠. 근데 시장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시장이 안 좋은데 신경 쓸 필요 없다는 거예요. 전체 시장이 나쁘던지 좋던지 쎄트렉아이만 집중하고 쎄트렉아이 차트는 매우 좋아 보이니까 우리는 11월 초까지 가지고 가면 됩니다. 오늘 하도 답답해서 쎄트렉아이 방송만 찍었습니다. 저는 쎄트렉아이가 11월 초까지 적어도 7만원을 돌파한다고 생각합니다. 안 되면 뭐 6만원까지는 가겠죠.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VIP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VIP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VIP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